우리가 장조증이라 합니다. 장이 건조한 증상. 우리가 장에는 뇌가 있다, 뇌가 있습니다. 머리에도 뇌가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에 있는 뇌를 두뇌, 장에 있는 뇌를 대뇌라고 합니다. 장뇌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조증에 대추차가 좋습니다. 장조증, 장이 건조한 증상. 우리가 뇌의 뇌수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입니다. 우리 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고 뇌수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물입니다. 뇌가 수분기가 부족하면 어지럽습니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도 수분기가 부족하게 되면 장에 독소들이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장이 건조해지면 나타나는 증상이 히스테릭 발작. 몸이 건조하고 장이 건조하고 혈관이 건조하고 뇌수가 부족하면서 뇌가 건조하고 물기가 부족하게 되면 히스테릭, 막 발, 이렇게 짜증이 납니다. 짜증나면서 화가 치밀고, 어, 히스테릭 발작, 그것을, 어, 장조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히스테릭 증상. 그리고 갱년기, 자꾸 화가 치밀고 자꾸 뭐가 호르몬 분비가 안 되면서 밥맛도 없고 자꾸 화가 치미는 증상에 대추를 진하게 달여서 수시로 자주 복용하게 되면 장조증, 장이 건조하고 바짝 마르고 뇌수가 부족하고, 뇌, 뇌에 가장 우리가 이 영양분이 되는 것이 포도당, 우리 몸의 포도당의 이십 퍼센트를 뇌에서 쓰는데, 뇌에서 물뿐만 아니라 당성분, 포도당이 부족하게 되면 뇌가 그 역할을 못합니다. 어지럽고 머리가 멍하고, 머리가 멍하면서 짜증이 나게 됩니다. 그때 대추차를 복용하게 되면 히스테릭 발작, 또 갱년기 자꾸 화가 치미는 증상, 또 장이 너무 건조해서 오는 증상, 또 뇌수가 너무 물기가 말라서 포도당이 부족해서 머리가 맑지 않은 증상에 대추차를 진하게 달여서 수시로, 수시로 자주 복용하는데, 복용하는 온도는 따뜻하게 복용하는 게 좋습니다. 어, 따뜻하게 대추차를 끓여서 갖고 다니면서 복용하면 히스테리, 자꾸 이렇게 예민하고 신경질 나고 머리도 맑지 않고 포도당을 좀 맞고 싶다, 어디 가서 링게를 맞고 싶다 그럴 때, 어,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